생길 수가 있어.
울었어? 죄송합니다. 에휴.
코.
깊고 작은 산골짜기 사이로 맑은 물 흐르는 작은 샘터에 예쁜 꽃들 사이에 살짝 숨겨진 이슬 먹고 피어난 네잎클로버 랄랄라.
아, 아, 뭐 옛날 거 갖고 와가지고, 아우, 아우, 시끄러.
근데 케인님 야구만 끝나면 오시는데 뭔가 커넥션이 있으신 것 같.
그런 상관없고 지금도 막 뭐 하고 힘들어가지고 좀 쉬다가 온 거야. 아무것도 못하고 오늘, 오늘도 운동 못 갔어. 아우, 너무 힘들어. 아우, 시끄러.
뭐야, 웬일로 열 시 전에 방송 키셨음?
조용히 해.
근데 사실 나 술사 안 듣고 살았는데 케인님 방송 와서 듣기 시작한 사람 많을 듯.
옛날 노래니까.
노시환 하나 친 것도 아쉬운 보고 온 거 맞잖아요.
팔십 년대 사람은 이 노래 모르는 사람이 없지.
솔직해지세요, 오빠.
어, 안 봤어. 조용히 해. 어. 어, 어. 응?
잠깐, 해조씨는 이쯤 되면 변화구라고 생각할 거예요. 이번에는 바로 기존 공연을 진행하는
아, 언제 끝나?
막 진행되는
더럽게 안 끝나지. 진짜 스킵할게요. 원래, 원래 바로 스킵을 해야 되는 건데 내가 그냥 한번 봐준 거거든. 어.
옛날 옛날에 은평구에 십일수를 한 코가 큰 하라방.